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다이어트를 위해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 방법을 특별 게스트 지니 코치님과 함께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러닝메이트 지니코치입니다. <laughs> 너무 과했나요? <laughs>
유튜버시네요. 예. 아무튼 달리기로 유명하신 분이라 제가 특별히 모셔와서 제가 여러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는 그냥 뛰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그렇게 무작정 뛰면은 무릎 연골이 찢어지거나 심할 경우에 디스크가 터지기도 합니다. 밖에서 달리기를 할 때도 그리고 런닝머신에서 달리기를 할 때도 부상을 방지하며 효과적으로 뛸 수 있는 달리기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고 많은 분들이 느끼는 통증은 무릎 통증이잖아요. 달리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근육이 이제 엉덩이와 대퇴근인데 두 개의 근육을 회전시켜주는 고관절의 움직임이 정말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좌식 생활로 인해 고관절이 좀 뻣뻣해져 있거나 엉덩이와 대퇴근의 근육 약화로 달리기를 할 때 무릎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몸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뻣뻣해진 고관절은 앞으로 나가는 다리를 늦게 뻗어주기 때문에 디딘 다리에서 점점 피로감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정강이 앞부분이 뭉치는 것처럼 뻣뻣해진다면 지금 알려드리는 스트레칭을 달리기 전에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고관절 스트레칭 딱 두 개를 알려드릴 건데 그냥 이것만 솔직히 잘해도 웬만하면은 효율이 나타납니다. 그냥 간단하게 앉은 상태에서 앞바다리로 다리를 올려봐 주실래요?
이렇게요?
네. 여기 복숭아뼈랑 여기 무릎뼈랑 닿게 해준 상태에서 허리를 쭉 세워주고 이쪽 반대쪽 다리, 그래서 무릎 딱 얹어주고 손을 여기로 잡고 쭉 눌러주면서 상체를 같이 쭉 숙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숙일 때 고개는 들어줘야 허리가 펴지니까 그 상태에서 호흡을 후 뱉으면서, 그렇죠. 자, 이거를 10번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그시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쭉 눌러줬다가 세워줬다가, 그렇죠. 꾹 눌러주게 되면 오히려 고관절의 그 안정성이 더 풀려버려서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운동이 끝난 다음에 해주는 게 좋고, 하기 전에는 이렇게 좀 동적으로 움직여주면서 내가 근육을 좀 눌려줬다가 풀어줬다가. 여기서 중요한 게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걸 너무 안쪽으로 넣어서 하시는데 이러면 고관절이 충분히 안 풀려요. 그래서 끝에 복숭아뼈를 딱 위치시켜주고 여기를 쭉 눌러주고 상체 쭉 숙여주면서 호흡을 후 뱉고, 그렇죠. 자, 두 번째 스트레칭은 이제 고관절과 여기 근막 장근까지 같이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무릎을 대고 반대쪽 된 상태에서 무릎 앞쪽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 그러면 반대쪽 여기 근막 장근도 늘어나고 디딘 쪽 엉덩이랑 햄스트링이랑 같이 늘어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적으로 밀고 뒤고 밀고 뒤로 대고, 그렇죠. 쭉 무릎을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그렇죠. 하나. 유연하시네.
이렇게 비슷한 동작으로 웜업을 해주는 게 달리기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여기 뒤에 있는 아킬레스건까지 쭉 다 늘어나고 종아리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자, 지금 알려드린 고관절 스트레칭은 진짜 꼭 하셔야 되고, 또 고관절이 뻣뻣한 것과 더불어 가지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체형이 틀어져 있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달리기를 한다면 한쪽 다리 아니면 뭐 한쪽 골반이 아픈 증상이 꼭 나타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큰 문제가 되는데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일수록 이렇게 계속 통증이 누적되어 가지고 관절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또 달리기는 몸을 세우고 하는 달리는 동작으로 코어가 잡히지 않을 경우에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코어 운동을 꼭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뛰기 때문에 중심 자체가 앞쪽 무릎, 그리고 여기 전경골근이라고 정강이 앞쪽 부분이 뻐근해지는 경우가 많고, 무게중심이 반대로 뒤로 가 있는 경우 뛰어볼게요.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고 여기 엉덩이랑 여기 종아리 밑에 아킬레스 쪽에 부하가 많이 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달리기를 할 때 코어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코어 근육 운동도 꼭 함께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코어는 복근만 지칭하는 게 아니라 기립근, 엉덩이 근육도 코어로 부르기 때문에 꼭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세 가지 근육 운동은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하셔야 되는 운동이니까 꼭 루틴에 넣어서 유산소 운동할 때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트레칭과 근육 운동으로 달리기 할 준비가 되었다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죠?
모르세요?
네.
네. 달리는 동작은 몸을 앞으로 이렇게 밀어내면서 추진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의 이동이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 항상 달리기를 한 60분 정도 했다면 10분 정도는 뒤로 걷기 운동을 통해 반대되는 근육도 함께 활성화시켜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면 등 근육이 너무 좋은 사람은 가슴 근육의 발달도가 낮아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말리는 round shoulder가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달리기도 무게중심이 앞으로만 이동하는 방식으로만 훈련을 한다면 반대되는 근육이 점점 발달이 떨어져서 나중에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러너분들이 생각보다 체형 많이 신경 안 쓰고 보강훈련 안 하시는데, 보강훈련 안 하시면 한쪽 근육이 비대해지면 근육형 비대칭이 오거든요. 그러면 그게 오히려 관절에 부담이 가기도 합니다. 만약에 앞으로 달렸으면 뒤로 걷는 훈련을 진짜 꼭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전문적으로 훈련하고 싶다면 이게 매트릭스 S 드라이브처럼 보폭을 좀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는 트레드밀을 활용해서 보폭을 넓게 훈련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훈련법은 햄스트링을 늘려주고 대둔근의 근육 활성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달리기 할 때 사용하는 근육과 비슷한 동작으로 빠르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걷기라고 하면은 보폭을 쭉 더 넓게, 그렇죠. 더 넓게 해볼게요. 쭉 뒷다리가 더 천천히 닿기. 그렇지. 그렇죠. 넓게, 더 넓게, 더, 그렇죠. 그렇죠. 더 다리 찢어질 듯이 더 넓게. 그렇죠. 유산소 운동할 때 무조건 유산소성으로 생각하지 말고 보폭을 넓게 하면은 대둔근이나 햄스트링 근육이 되게 많이 쓰여요. 그러면은 근육의 발달을 유산소 운동으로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강도를 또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잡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썰매 밀기라는 동작인데 이게 실제로 그 국가대표 선수촌에서 쓰는 훈련 방법이에요. 여기를 잡고 이번에는 상체를 완전히 숙여서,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전속력으로 뛸게요. 더 빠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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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폭 넓게, 우리 배웠던 거 넓게. 그렇지. 상체 숙이면 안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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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1분 스퍼트예요. 더 빠르게. 상체 숙이지 말고 더 숙여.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힘든 거라고 얘기 안 해주셨잖아요.
<laughs> 지금 보니까 지니 코치님이 심폐지구력은 좋은데 그 근력이 조금 약하신 것 같아가지고 유산소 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근력 운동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썰매 밀기가 원래 되게 좋은데 공간이 많이 차지해서 훈련을 많이 못 하는데 이런 머신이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엎드려서 할 수 있는 기구가 있다면 진짜 엄청나게 유니크하게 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만약에 이걸 좀 내리면은 속도가 좀 더 빨라져요. 근데 내가 이제 근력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올려요. 그럼 꾹꾹 누르는 거야. 누르는 거. 그럼 약간 높이 올라가는 느낌. 꾹꾹 눌러요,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근력 강화가 됩니다. 자, 1분만 해볼게요. 그렇죠. 그러면 런지랑 다르게 상체를 숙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근육량을, 강도를 높일 수 있고, 그렇죠. 지금 1분 타면은 어디가 펌핑되는지 느껴질 거예요. 꾹꾹. 그렇죠. 자, 10초. 그렇죠. 보폭 넓게. 그렇죠. 보폭을 넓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왜냐면은 달리기는 보폭이 좁잖아요. 근데 이거는 넓게 해서 이제 햄스트링 안 쓰던 근육들을 좀 활성화시켜 주는 겁니다. 4, 3, 2, 1. 오케이. 어디 펌핑돼요?
엉덩이랑 여기.
엉덩이랑 햄스트링. 맞아요. 이게 러너분들이 햄스트링을 잘 못 쓰거든요. 이게 보폭이 좀 좁아서 그래요. 넓게 하면 대둔근이랑 햄스트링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걸 강화해줘야 무릎이 반대로 쓰이는 근육들도 강화를 할 수 있어요.
달리기를 할 때는 우선 턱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호흡을 하는 것은 코와 입 동시에 사용하면서 크게 들이마시고 크게 내쉬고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팔은 90도를 예쁘게 만들어서 내 주먹이 나의 골반을 가볍게 스쳐 지나가듯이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달리기를 할 때 발소리가 쿵쿵 나지 않도록 가볍게 착지를 해주시는데요. 힘이 들수록 코어 근육이 풀리면서 상체가 뒤로 젖혀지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앞으로 숙여지는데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몸의 중심이 앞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지니 코치님과 달리기 방법과 보강 운동까지 좀 알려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달리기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고 배우고 해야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근육 훈련과 오늘 알려드린 유산소 훈련법까지 좀 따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러닝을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매트릭스사에서 이런 트레드밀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많이 훈련에 활용하시면 도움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